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더블 십이. 구. My turn. 더블 십이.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My turn. 육.
포춘 카드. 고래 여행 도착.
십. My turn. 랜드마크 건설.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십. My turn. 오. 오.
고래 여행 도착.
My turn. 칠. 랜드마크 건설.
무지개 축제를 개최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이럴 수가.
My turn. 칠.
이럴 수가. 고래 여행 도착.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고래 여행 도착.
사. My turn.
무지개 축제를 개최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포춘 카드.
Nice! 구. My turn. 구. 랜드마크 건설. 구. My turn. 구.
좌.
성공! 구, 팔. My turn. 더블, 십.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십이.
고래 여행 도착.
십.
무지개 축제를 개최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이럴 수가.
고래 여행 도착.
My turn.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십.
포춘 카드. 고래 여행 도착.
My turn. 사.
무지개 축제를 개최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포춘 카드.
My turn. 팔.
고래 여행 도착. 무지개 축제를 개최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구. My turn. 칠. 이럴 수가. 구. 랜드마크 건설.
악몽의 동굴 도착.
악몽의 동굴 이럴 수가.
도착.
My turn. 구. 이럴 수가. 팔. My turn.
더블 십.
포춘 카드. 고래 여행 도착. 무지개 축제를 개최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포춘 카드 지역을 선택하세요.
원하는 지역 랜드마크 선택.
블랙홀 발생.
대박! 반가워.